진짜 뭐가 좋을까?
그니까. 아, 빙수인가 봐. 스푼들?
얜 이뻐서 찍고 싶다.
<laughs> 내 어깨에서 아직 그냥 해가 저기 안 들어.
맞아.
다.
자, 붙여보겠습니다.
나는
근데 약간 그 우리가 봤던 캔버스 그림보다 어, 그 인물이 커.
그림이 커. 스티커가. 어.
이렇게 붙여야겠다.
뭔가 이 결에 맞춰서 붙여야 될 것 같아.
약간 화이트 인쇄 안 돼 있어서 좀 아쉽.
음. 사- 인물한테라도 해주면 좋은데.
그러니까. 근데 그건 또 돈이 많이 들어서 그런가 봐.
그렇긴 한가 봐.
어, 다리 잘렸어.
어?
Oh my god.
어머.
그렇다면 다리를 붙여줘야지.
그치.
다리.
발목만 잘렸네.
바다에서? 근데 이건 약간 바다 아니고
그냥 물 같아. 강?
바다도 되고 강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그런 거 있잖아, 뭔지
Lemon drop. 두 가지 맛.
색 진짜 피스타치오.
그래? 초록색 아니야?
원래 약간 누리끼리한 저런 색이잖아.
음. 난 어떤 느낌이냐면 감자칩인 줄 알았어. 그러지 않아?
좀 고소하긴 하네. 되게 묵직하다.
감자칩.
근데 이거 맛있다.
레몬?
응.
레몬 맛있어. 약간 진짜 노란색이 아닌데
응, 티셔츠 향나. 그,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응.
소르베 느낌이긴 한데 소르베 식감도 아니고.
어, 식감은 아니야. 근데 확실히 맛은 약간 가벼운 그 소르베 맛 나.
근데 이거 잘 산 거 같아.
응, 마음에 들어.
응, 잘 산 거 같아. 예뻐.
응. 근데 약간 엄청나게 딱 마음에 드는 그게 없었단 말이야.
음,
디자인 중에서.
예뻐, 예뻐.
아주 좋아. 이게 짠맛이 있으니까 좀 더 소금물스러워.
어.
약간 얘만 먹었을 때 약간 짠맛 비슷한데. 분명히 새우깡. 내가 아까 그 삼계탕이 너무 짰어서 입이 짠 게 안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
음, 근데 나는 거기는 추천 못 해줄 것 같아. 그것 때문에.
음, 맛있어.
원래 백반을 먹는 게 아닌가, 거기는?
아닌데 다 백반 먹던데.
그래?
응. 근데 약간 그건 같아. 오래 끓여가지고 짜진 느낌.
응. 근데 소금을 넣었다 했잖아.